맑은 혈액이 온몸을 잘 순환하게 해주고 어쩔 수 없이 생기기 마련인 활성산소를 적절히 제거해주는 것이 만성질환을 극복하는 열쇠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. 동시에 혈액을 탁하게 만들거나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도록 하는 습관에서 멀어져야 함을 같이 인지시키는 것이 중요한 처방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만난 거의 모든 환자들이 제 솔루션을 통해 만성질환으로 인한 합병증이 개선되는 것을 제가 확인했고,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맑은 혈액을 유지하는 방법, 혈액순환이 원활해질 수 있는 방법, 산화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 좀 더 효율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해 수많은 연구 자료와 논문을 통해 끊임없이 발전시켜 왔습니다. 그로 인해 탄생된 이 최적의 공식을 통해 지금의 세포 건강 솔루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